아, 이게 뭐야? 아, 뭐야! 와, 진짜 어딨어? 오늘의 컨텐츠 발로란트 숨바꼭질 규칙입니다. 궁을 쓰고 숨어있는 바이퍼 아홉 명을 페이드가 귀체로 찾아서 모두 잡으면 승리예요. 바이퍼는 끝까지 들키지 않거나 칼을 이용해서 페이드를 죽이면 승리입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볼게요.
어디 숨었어? 어디에 있지? 내가 찾아주지.
아니, 없을 리는 없잖아.
내가 찾아주마. 내가 찾아주지.
어, 발소리 들려, 발소리 들려, 발소리. 아, 진짜 참 무서워.
이제 꿈 깨시지. 어디에 있지?
아니, 진짜 너무 무서워, 진짜로.
어디 숨었어? 한 명 누워 있으라고.
어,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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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어디 숨었어?
갑니다.
어디에 있지?
나 안 쫄아.
내가 찾아주지.
아, 이거 진짜 여러분, 아, 진짜 솔직히 인간적으로 이거 진짜 너무 무서운데? 와. 어, 발소리 났어요, 지금.
내가 찾아주마. 한 명 찾았다.
오케이, 꺼지고. 아, 그니까, 그니까, 궁, 궁 꺼지고.
어디에 있지?
오케이, 가자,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어디에 있지?
들어가자. 와, 진짜 무섭다.
어디 숨었어?
와, 진짜 공포 게임이다, 진짜. 어, 제발. 뒤, 뒤 있지 마, 제발. 와, 이거 말도 안 돼, 진짜.
내가 찾아주지.
안 돼!
한 명 발견.
아. 아, 이건 진짜 변태 아니냐고. 나 이거 여기 바로 쏠 거야. 아, 이건 진짜!
내가 찾아주지. 한 명 찾았다.
어! 왔어, 있어, 있어.
한 명 발견. 어디에 있지? 어디?
와! 와, 진짜 너무 무섭다, 진짜로, 이거. 아, 진짜, 진짜 너무 무섭다, 진짜.
내가 찾아주지. 한 명 발견.
오케이. 한 명 잡아. 아, 네, 네, 네. 있다. 오, 어, 어, 제발, 진짜.
잘 가. 내가 찾아주마. 어디 숨었어?
<laughs>
어디 숨었어?
본 것 같아. 아, 귀체야, 저, 저, 어, 깜짝이야. 분명히 없었는데. 아니, 없었는데. 어! 와. 여기 없어, 여기 없어. 어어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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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내가 찾아주마.
아, 이거 말도 안 되잖아! 아, 이거 한 명 남았으니까 카운트 키자. 한 명 남아서 카운트 킬게요. 어! 안 돼!
이게 내 세상이야.
어, 저기다, 저기다. 저, 저, 딱 저 위치예요.
저기다.
지금 위치 알았어요.
이게 내 세상이야.
놀래켜주죠? 오케이.
바이퍼 처치.
그냥 딱 놀래켜주는 거야. 아마 심장이 아팠을걸?
어디에 있지? 한 명 찾았다.
봐, 이봐. 그냥 다, 다 그냥 안다고. 이미 알아. 냄새가 나, 여기, 여기 지금. 어, 깜짝이야.
세 명
자, A 클이고요. 소리가 들리죠? 오케이.
네 명 처치.
여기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아, 뭐야! 어떻게 한 거야?
이게 내 세상이야. 내가 찾아주지. 어디 숨었어? 한 명 발견.
아, one shot 안 되나 보다, 이거.
내가 찾아주지. 한 명 찾았다.
됐고.
내가
아니, 저 낙댐은 또 누구야? 나한테 맞았던 분인가? <laughs> 와, 진짜 이 사람 위치 진짜. 와, 이 변태.
내가 찾아주지.
어, 깜짝이야. 와, 진짜.
어디 숨었어? 한 명 발견.
안녕하세요.
네 명 처치.
아, 여기 위치 좀 뻔했습니다. 아, 정말. 와, 진짜 무섭다.
내가 찾아주마.
아니, 어떻게 B 사이트를, B 사이트 대체 어떻게 해놓은 거야, 지금? 자, 들어갑니다. 아!
어디 숨었어? 어디에 있지?
<laughs> 아, 이거. <laughs> 아니, 대몰라검. 아니, 칼을 왜 대몰라검을 들어가지고. <laughs> 아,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진짜 웃기다. 어, 내려왔다, 내려왔다. 내려왔다, 내려왔다. 다 알아, 다 알아. 내려온 거 다 알아.
어디 숨었어?
어? 인가? 와! 와, 진짜, 와, 너무 잘한다, 진짜로. 와. 나 저지 스킨 쌈박한 거 가지고 있다 하는 사람. 자, 유령 키고 오세요. 빨간 글팝. <laughs> 아, 잠깐만. <laughs> <laughs> 에, 이게 좀 페이드랑 잘 어울린다. 이걸로 가자. 오케이, 갑니다. 와, 뭐야 이거 깜짝이야. <laughs> 아니 진짜.
내가 찾아주지.
오케이.
어디에 있지? 두 명 찾았다.
아, 다행이다. 아, 나이스. 어, 아직도 있어. 아니, 몇 명인데?
내가 찾아주지. 내가 찾아준다. 한 명 발견. 바이퍼 처치.
와, 에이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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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클. 아니, 저건 뭐야. 아니, B 위에 뭐냐고. 와, 진짜 어딨어. <laughs> 어, 뭐야, 근데 이거. 아니, 이거 뭐야, 대체.
내가 찾아준다. 한 명 발견.
아니, 이게 뭐야.
내가 찾아주지. 한 명 찾았다.
<laughs> 아, 진짜. 아, 저 변태, 진짜. 와! 오케이, 확인. 이제 갈게요. 봤어, 봤어, 보였어. 뭔가 보였어. <laughs> 아, 짱 재밌네, 이거. 와, 저건 뭔데? 아니, 잠깐만. 아니, 저 사람.
어디에 있지? 두 명 발.
<laughs> 두 명 발견.
어디 숨었어? 두 명 찾았다.
내가 잡고 만다, 내가. 내가. <laughs> 아, 진짜 웃기다, 저 사람. 아, 여기 엄청나게 게으른 한 명이 있습니다.
내가 찾아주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되지. 좋아, 좋아. 아, 여기도 약간 음산해요, 기운이.
내가 찾아주마.
일로 와, 일로 와. 잠깐만, 잠깐만, 실수로 버렸어. 잠깐만, 잠깐만. 어. <laughs> 깜짝이야. 이 상태로.
바이퍼 처치.
후. 오케이, 두 명.
내가 찾아주마. 한 명 발견. 어딜 갑니다.
나이스!
어디 숨었어? 내가 찾아주마.
아니, 이게 초월자라고? 대체 무슨 일이길래.
어디에 있지?
시간 없는데?
어디 숨었어? 내가 찾아주마.
어! 보였어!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잠깐만. 보였는데? 보였는데? 진짜로?
내가 찾아주지.
아, 미치겠네, 진짜. 잠깐만. 아니, 어딨어? 야, 대박이다, 진짜. 자, 여러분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나오시면 됩니다. 와, 숨바꼭질 진짜 미쳤다. 너무 너무 재밌다. 수고하셨습니다.